경비 시스템 자동화에서 신규 영수증 품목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Whitelist에 없는 신규 영수증 품목은 재무경비 담당자에게 메일과 Brity Automation의 Agent로 알려줍니다. 재무경비 담당자는 Agent를 통해 본인에게 할당된 신규 품목 추가 확인 업무를 진행합니다. 상세 내용에는 실제 영수증 이미지와 품목별로 whitelist에 등록된 정보를 확인하고 신규 품목에 대한 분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규 품목에 대한 분류와 설명은 앞에 에이아이 Flow를 통해서 받은 데이터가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담당자는 추천받은 분류를 그대로 저장하거나 수정하여 저장할 수 있고 신규 품목명과 유사 단어도 같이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 반영 버튼을 누르면 신규 영수증 품목은 Orchestrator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됩니다. 해당 품목이 whitelist에 추가되었으니 이후에는 동일한 품목에 대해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처리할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처리가 완료되면 경비 처리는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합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신규 품목들이 처리 가능한 요식성으로 분류되었으므로 문제없이 승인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